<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양팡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clears throat> 양팡입니다. 제가 이렇게 비록 얼굴은 안 나오지만 유튜브에만 따로 영상 올리는 건 처음이죠. <laughs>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벤트 영상을 올리기 위한 건데요. 제가 방송에서도 말했듯이 직접 디자인한 2017년도 달력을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도 나눠드리고자 이렇게 공지를 남깁니다. 원래 진작에 끝나야 됐었을 일이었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늦어져 버렸네요. 제가 정식 디자이너가 아니어서 일반 달력들에 비해 부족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달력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제가 직접 만든 단 하나뿐인 달력을 <laughs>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댓글에 제가 적어놓은 주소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정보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유튜브는 처음이라서 많이 신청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laughs> 구독자분들이 서운해 하실까봐. 아닙니다. 전 유튜브 진짜 좋아합니다. <clears throat> 단 Afreeca tv 방송국에서 신청하셨던 분들은 중복으로 신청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달력 비용은 제가 부담하지만 배송비까지 부담하기에는 제가 이번 달 용돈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배송은 착불로 보내기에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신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송비만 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죄송합니다. 더욱 노력해가지고 배송비도 내드릴 수 있는 BJ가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달력 신청 기간은 25일 오후 6시까지 받도록 할 거고요. 총 30분에게 달력을 드릴 예정이고 당첨자분들께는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양팡이라는 그 계정으로 연락을 드릴게요. 카카오톡으로. 그리고 여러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상마다 요즘에 못생겼다는 댓글이 많은데 그것 또한 이뻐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